석꾸벅 슈팅 삼십 개. 오늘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랑 슈팅 삼십 개 대결을 할 거예요. 자, 오늘 이 삼십 개 슈팅 일 등 하신 분한테는 따라 요 푸마 축구화를 상품으로 드릴게요. 아, 아, 와, 와, 오, 와, 와, 아, 오. 아! 중거리 슈팅은 세 개, 감아차기는 여섯 개, 총 이십 개 중에 아홉 개 성공. 자, 석구의 최종 스코어 삼십 개 중에 열여덟 개. 삼십 개 중에 몇 개 자신 있어요?
열 개요.
열 개? 몇 개?
스물아홉 개요.
스물아홉 개. 자, 몇 개 자신 있어요?
나 아홉 개요.
아홉 개? 오! 오! 와!
가마사기, 가마사기.
와!
아유.
자, 이제 감아차기 열 개 갈게요.
야.
와! 그러면 총 지금 스무 개 중에 다섯 개 넣었습니다. 다섯 개 넣었어? 와! 막을 뻔했어.
아. 아.
와! 치사하다. 슈팅 삼십 개 갈게요. 준비되시면 쏘세요. 과연. 오!
아, 유, 오.
두 번째 단계 감아차기 할게요. 감아차기 열 개. 오,
오.
페널티킥에서 여덟 개 이상 넣어야지 일 등이 바뀌는 거예요. 와, 막았어. 와, 또 막았어. <laughs>
자, 과연. 오. 오. 와.
아이고, 일단 나머지 다 성공시켜. 동점이야 이제 육 삼.
와. 아.
와우. 오, 천지훈 참가자는 아쉽게도 한 개. 와. 아니 우리 참가자도 어떻게 다 삼십 개 중에 열다섯 개, 열다섯 개, 열다섯 개. <laughs> 세 명 다 동점이야 지금. 일 등 뽑아서 축구를 줘야 되는데 이럴 수가, 이러면 안 되는데.
Open eye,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.
아이고.
By the sounds I breathe.
오, 들어왔어? 자, 슈팅 삼십 개 대결 일 등 천지훈님. 축구. 총 네 명의 슈팅을 백이십 개 막은 우리 골키퍼, 고생한 골키퍼 또 고생했습니다.
Hold tight, hold tight. Chemicals collide.